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일 아침입니다. QT로 하루를 엽니다. 저희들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은 고린도후서 13장 1절로 13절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하였을 때와 같이 전에 죄 지은 자들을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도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우리가 버림받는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우리가 하나님께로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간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떠나 있을 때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 주께서 너희를 넘어뜨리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여 내게 주신 그 권한을 따라 엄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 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에게 문안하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이제 7월 오늘 마지막 날이고요. 고린도 후서도 오늘 끝납니다. 다소 지루한 감이 있었고, 고린도 전서는 문제를 다루는 책이었다면 고린도 후서는 바울의 자기 변증으로 시종일관 끝을 맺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바울에 대하여 이 고린도 교회 거짓 교사들이 자꾸 비방하고 비난한 것을 이 바울은 참 견디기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아, 바울도 한 명의 인간이다.
자기를 자꾸 욕하고 비방하고 모함하고 미워하고 헐뜯고 심지어 인신공격하고 뭐 키가 작다느니 말을 제대로 못한다느니 글은 잘 쓰는데 말이 어눌하다느니 이런 거 하는 거 좀 못 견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위대한 바울도 자기를 공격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상당히 마음을 쓰는구나. 이거 인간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심지어 오늘 여기 보면은요, 내가 이번에 가면 용서하지 않겠다, 뭐 이런 말까지 하는 걸 보면서 역시 이분도 인간이라는 것에 저는 연민을 갖습니다. 자, 너희 자신을 시험하라 1절로 7절인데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세 번째 방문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는 두세 증인의 말을 근거로 죄 지은 자들을 공의롭게 판단하리라. 예, 원수를 갖거나 자기를 모욕 준 사람을 안 갚음하는 건 결코 아니고 교회의 유익을 위하여 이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계속 있으면 결국은 고린도 교회는 문 닫을 거예요. 왜? 그들이 복음적이지 않아요. 그들 속에 성령이 역사하지 않아요. 그들 하나님의 종들이 아니에요. 이런 사람들이 교회가 중심인물이 되고 교회를 장악하면 그 교회는 망하는 거죠. 해서 바울은 그 교회를 위하여 이 사악한 자들을 출교를 하든지 권징을 해서 잘라버리려고 지금 맘먹고 있는 것이죠. 이전에 보낸 편지에서 죄를 회개하라고 충분히 경고를 했는데 그들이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걸 보면서 그러면 용서하지 않겠다. 우리 예수님도 그랬습니다. 어떤 사람이 죄를 하면 만나서 말하고, 그래도 회개하지 않으면 두세 증인을 보내고, 그래도 그 사람이 회개하지 않으면 교회에서 이 사람을 공개적으로 다루고, 그래도 말을 안 들으면 쫓아라 그랬어요. 교회에서 내쫓아라. 그래야 그 교회가 건강해진다는 것이었죠. 주님 말씀이에요. 주님 명령. 사랑에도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결국 이 고린도 교회 내가 세 번째 가면 이 자들을 용납하지 않겠다. 으름장 놓는 게 아니고요, 공의로운 말씀이에요. 고린도 성도들은 바울의 사도적 권위를 의심했기 때문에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며 계신다는 증거를 보여주려고 그동안 여러 가지 자기가 3층 전도 갔다 온 이야기라든지 다른 사람보다 매도 많이 맞고 감옥도 가고 바다 위험, 강의 위험, 또 굶주리고 헐벗고 오직 주를 위하여 고생 많이 한 걸 지난번 얘기했잖아요. 그래도 그들이 그 말을 듣고도 안 돌아와. 그러니까 이 악한 영이 들어간 사람은요, 무슨 말을 해도 변하지 않습니다. 자기 고집이 강한 사람은 어떤 말로도 설득이 안 됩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손을 대시는 것밖에 방법이 없어요. 아니면 교회법으로 치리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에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약하지 아니하고 강하시듯 비록 자신이 약해 보일지라도 자기 안에 그리스도는 강하다. 나를 흐물흐물하게 보지 말아라 이거죠. 내가 끝까지 사랑으로 포용하고 관용하지만은 한계가 있다 이거죠. 그리고 교회법이 있다 이거죠. 내가 가면 이 자들을 그냥 안 두겠다는 거예요. 그 으름장이 아니에요. 그냥 헛소리 하는 거 아니에요. 실제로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살리기 위하여 그랬던 것이죠.
성도에게 믿음 안에 있는지 너네 스스로 자신들을 시험해봐라. 너네들이 그런 짓거리를 하면서 그게 믿음이 있는 거냐 말이죠. 예, 남 욕하고 흉보고 미워하고 모함하고 뒤에서 비방하고 그게 믿음 있는 사람이 할 짓이냐 이거죠. 믿음 있는 사람은 그런 말 못하죠. 믿음 있는 사람은 그런 행동을 못합니다. 이들에게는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도 양의 판을 쓰고 노력하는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이 고린도 교회를 망가뜨렸던 이 자들을 바울은 치리하겠다고. 우리 참사랑 교회, 아니 우리 교회 성도들을 이런 고린도 교회와 같은 잘못된 패악에 물들어 절대로 안 됩니다. 언제나 의의 하나님, 진리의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 안에서 기도와 말씀과 성령 안에 살아가는 성도가 돼야 됩니다. 이런 성도에게 하나님 길을 여시고 도우시고 축복하시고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는 거죠. 자, 이제 8절로 13절 진리를 추구하라. 진정한 사역자는 진리를 거스르지 않고 진리를 위해서 정진하죠. 바울은 자신의 안위를 뒤로하고 복음만에 열심히 영혼을 구원하고 교회를 개척하고 복음이 전파되고 예수님이 땅끝까지로 복음을 증거하라는 그 명령을 수행하기에 전력을 다했죠. 그는 자신이 약할 때도 성도들이 강해지는 것으로 기뻐했고, 자기는 수고를 해도 성도들이 평안하게 교회를 섬기고, 자기는 고생을 해도 성도들이 유익하게 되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힘썼죠. 지금 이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는 것은 그들을 윽박지르고 공포감을 조성하고 그들을 위협하는 결코 아니에요. 그들에게 고통을 덜어주는 것, 그들의 아픔을 치료해 주려고, 몇몇 사람들에 의해서 교회가 부한되동되는 것을 치료하여 건강한 교회가 되게 하여 아주 아름다운 교회를 세우려는 것이 바울의 목적이었죠. 그러므로 고린도 성도들은 바울의 의로운 목적을 알고 순종해야 했어요. 근데 그걸 이해를 못했어요. 이해를 못했어요. 굉장히 안타까운 것은 바울이 그 교회에 정착하여 정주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목회 ministry를 했다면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을 텐데, 바울이 교회는 세우고 계속 교회 세우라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 공백이 생긴 교회에 이런 문제가 생겼죠. 그 시대의 한계이죠. 안타까워요. 어쨌든 간에 고린도 교회가 목회자의 부재로 말미암아 어려움에 처했을 때 편지로 그 교회를 다스리는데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가겠다. 세 번째 가겠다. 그 후에 갔는지 그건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서 고린도 교회가 평안을 찾고 그 안에 참 순수한 교인들 많았거든요. 그들이 믿음 생활 잘하기를 소망하면서 마지막에 축도로 마치는데, 그게 유명한 고린도후서 13장 13절 뭐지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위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이게 오늘 모든 교회들의 마지막 예배 때 축도의 원본입니다. 원본. 이렇게 해서 오늘 고린도서가 끝났습니다. 저는요, 우리 참사랑 교회 성도들이 이 고린도 교회와 같은 이런 잘못된 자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아주 건강한 교회로 주님이 오실 때까지 아름다움을 유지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고요, 모든 성도가 그런 교회가 되도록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고린도후서 1장에서 13장까지 모두 배웠습니다. 바울의 자기 변증과 고린도 교회가 건강하게 서기를 기대했던 그의 소망을 보면서 우리 교회도 끝까지 이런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